자, 오늘은 뭘 먹나? 지금 집에 있는 재료들로 뭘 만들까? 냉동 삼겹살로 치킨 튀김가루를 이용해서 삼겹튀김, 삼겹치킨, 치킨 느낌의 삼겹튀김을 만들고 얘네들을 조합해서 홍합을 더 사서 토마토 소스 홍합찜을 만들어서 맥주랑 같이 먹으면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삼겹살을 해동을 시켜놓고 홍합을 사올 건데 이런 냉동 돼지고기를 해동할 때 그냥 상온이나 냉장고 또는 전자레인지로 해동을 하면은 얘가 육즙이 많이 빠져가지고 맛이 좀 많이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보니까 물 사십 도 정도 온도에 설탕물로 설탕 한 두 스푼 정도 넣어가지고 해동을 하면은 얘가 삼투압으로 육즙이 덜 빠지면서 더 빨리 해동이 된다고 해요. 한번 해볼게요. 저희 집 지금 온수 보일러가 사십 도 정도로 설정되어 있으니까 사십 도 정도의 수돗물에 이렇게 삼겹살을 담가두고 홍합을 사오겠습니다. 홍합을 사오는 동안 얘가 얼마나 녹았는지 한번 봅시다. 오랜만이에요. 홍합 사러 왔어요.
홍합을
네. 옆에 있는 게 더 나아요? 그래요? 자, 홍합 사왔습니다. 홍합 사오는 동안 한 십 분도 안 걸리긴 했거든요. 십 분도 안 걸렸으니까 사실 이게 녹아봤자 얼마나 녹았겠어요. 앞치마를 좀 매고. 어, 생각보다 진짜 많이 녹았네. 어, 진짜 빨리 다 녹았네 거의. 자, 오늘 메뉴는 제가 점심에 술안주로 먹을 삼겹살 튀김과 매콤한 토마토 홍합찜입니다. 자, 그럼 만들어 볼게요. 오늘 이 홍합찜은 아주 간단하게 만들 건데요. 얘네들을 다 때려넣고 볶다가 완제품 소스를 넣고 같이 끓이다가 홍합을 넣고 화이트 와인을 넣고 뚜껑을 닫아서 이 분 정도 익힐 겁니다. 마지막으로 간을 확인하고 바질과 레몬즙을 살짝 넣어서 마무리를 할 거예요. 홍합은 이 수염을 따고 한번 씻어서 사용을 할게요.
홍합찜 재료 준비 끝났고, 삼겹살 치킨 튀김 재료는 이게 다죠. 끝났죠. 아, 그런데 뭔가 삼겹살 치킨도 그냥 먹으면 좀 허전할 것 같으니까 양념을 만들어 줄게요. 양념은 그 교촌치킨의 간장치킨, 매콤한 간장치킨 느낌이 나도록 다진 마늘이나 슬라이스 마늘을 넣고 물 반 컵 정도에 올리고당도 두 큰술 정도, 설탕 한 스푼 정도. 이 소스를 이따가 끓이고 졸여서 삼겹치킨에 버무릴 겁니다. <coughs> 어, 뭐야, 눈 온다. 어, 지금 첫눈이 오는데? 아, 지금 눈이 오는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. 오, 눈 내린다. 자, 언제나 그렇듯 이 마늘이 타면 안 돼요. 마늘이 타지 않게. 마늘과 양파와 고추의 향이 충분히 끓어올랐다 싶으면은 한번 끓여준 다음에, 이 제품 소스는 간이 꽤 센 편이기 때문에 소금 간은 굳이 안 해도 됩니다. 거기다가 홍합, 화이트 와인도 한 반 컵 정도 넣고 홍합이 입을 열 정도로 한 이 분 정도 익혀줄게요. 화이트 와인을 넣으면은 이 홍합의 비린맛도 어느 정도 날려주고 와인과 재료가 잘 어우러져서 풍미가 더 살아납니다. 오. 바질이 없으면은 안 넣어도 됩니다. 하지만 넣으면 좀 더 이태리의 향이 나겠죠. 전 마무리로 여기다가 버터를 넣는 걸 좋아하는데 버터가 지금 집에 없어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좀 뿌려서 마무리를 할게요. 음, 어, 맛있어. 맛있는데 이걸 빼먹었네. 레몬 주스를 살짝 넣어서 음, 됐어. 티비에 나오는 셰프들은 내추럴하게 딱 뜯어서 뿌리면은 이쁜데 왜 난 별로 안 이쁘지? 자, 완성됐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삼겹살 튀김 들어가 보겠습니다. 붓으로 발라줘야 돼요. 음. 아, 그래도 바삭함이 아직 살아있네요. 마지막에 넣은 그 레몬즙이 홍합의 냄새도 더 제거를 해주고 이 전체적인 맛을 좀 더 조화롭게 해줘요. 그리고 풍미도 더 살아나는 것 같고 이 산도가 적당하게 들어가면은 음식의 맛이 이렇게 더 살아납니다. 그래서 이 홍합찜을 하실 때 마무리할 때 레몬즙이나 라임즙을 좀 넣어주면은 훨씬 더 맛이 있어요. 이것도 맛있고요. 이 튀김은 맥주 안주고 이 홍합은 와인 안주입니다.
을 좋아하는데 나도 너무 맛있어. 응, 엄청 맛있다.